저희들은 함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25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다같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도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반갑게 인사하며 사랑의 교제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우리는 예수 안에 한 가족입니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에베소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교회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정된 그 뜻 가운데 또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속받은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어떠한 교회로 세워져야 하는지에 대해 교훈을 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에베소서 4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어떤 교회로 세워져야 하고 또 그 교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결단할 수 있는, 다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 위에 세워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28장 말씀과 같이 가서 보내심을 받아 제자를 삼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세례를 주는 제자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교회 공동체라는 것인데, 그 말씀 가운데 교회라는 말이 에클레시아, 즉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름을 받은 공동체는 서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그 은혜로 하나가 되어 한 뜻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접하는 소식을 보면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자꾸 분열되고 다투고 갈등이 있는 것을 많이 보게 돼요. 저도 그런 아픈 교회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렇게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자꾸 분열되고 싸우는 공동체가 있다면 그것은 참된 교회의 모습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더세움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로 세워져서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을 환하게 비추고 또 썩지 않게 만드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선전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우리 개인의 마음 가운데 또 가정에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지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서 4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아주 분명합니다. 그것은 마땅히 하나님의 자녀로, 교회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교회의 모습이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다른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 연결되어 하나가 되어 한 공동체를 이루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서로 연결된 하나의 공동체로서 세상과는 구별된, 부르심을 받은 구별된 사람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공동체로 세워져야 할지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이 말씀은 교회 각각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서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서로라는 말은 공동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은 개인의 신앙으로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동체로, 교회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으로 살아가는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점점 공동체가 무너져가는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그런 연결된, 서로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 이러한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지 그 교회의 정의에 대해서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말하고, 또 그 세 가지의 정의를 뒤따라 그렇다면 그 교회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실천적인 것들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어요. 그것이 에베소서 전체 말씀의 구조이기도 합니다.
네, 교회가 어떠한 모습이어야 되고 그렇다면 그 교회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 정체성과 그 실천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공동체인 이 교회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 지체라는 거예요. 25절 말씀에서 우리가 교회의 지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각 몸의 지체, 부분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손과 발, 팔과 다리, 또 입과 눈과 또 얼굴과 모든 몸, 그런 기관들이 되어서 하나의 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그 사명을 이루는 사명 공동체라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서로가 너무 달라도 다른 사람들이에요. 네, 우리 옆에 계신 분 얼굴을 잠깐 바라볼까요? 네, 나와 닮은 구석이 조금은 있을 수 있죠. 네, 있을 수 있지만 겉모습이 조금 비슷할 수는 있어도 그 속의 생각은 우리가 전혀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이 교회가 어떻게 하나의 마음과 하나의 뜻이 될 수 있을까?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도 이 문제를 말하고 있어요. 많은 그런 은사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는데 그런 다양한 은사들이 있었지만 그 은사를 주신 분은 한 분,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가 선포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모두 다 한 성령을 받아서 한 세례로 하나의 교회, 하나의 한 몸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7절 말씀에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즉 교회가 된다는 것은 에클레시아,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한 성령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개인적인 일입니다. 신앙이지만 교회를 이루어 살아간다는 것은 한 성령 안에서 한 공동체, 한 몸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정말 너무나 개인화되는 세상인 것 같아요. 한 가구 인구가 폭발적으로 계속해서 늘고 있고 아마 50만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정말 한 공간에 있지만, 그리고 SNS를 통해서 더 많이 소통하는 거 있는 것 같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고 있고, 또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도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외로움과 또 소외를 느끼고 있는 그런 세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개인이 영적 기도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서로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살아간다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도, 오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에베소 교회에도, 또 바울이 말한 그 고린도 교회에도 교회 공동체성을 해치는, 가는 곳마다 분열을 일으키고 갈등과 싸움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너희가 서로 연결된 그리스도의 머리로 연결된 하나의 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지체가 기쁜 일이 있을 때는 교회 전체가 함께 기뻐하고, 또 한 지체에게 슬프고 아픈 일이 있을 때는 그 교회 전체가 함께 슬퍼하고 기도하고 아파하는 것, 그것이 정상적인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더세움교회가 그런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서로 사랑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 더욱더 기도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좀 인사하면 좋겠어요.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얼굴을 한번 보세요. 분명히 지난주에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럴 때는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 물어보고 또 기도해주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또 같이 기쁨을 나누기도 하고, 예, 그것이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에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개역 한글 전에 성경에는 삼겹줄로 나와요. 그게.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그 말씀 읽으면 항상 삼겹살로 읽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도 먹고 싶다 그랬는데 사줘야겠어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지체가 각각 소중하고 또 다 귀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정말 작은 어린아이부터 우리 어르신까지, 사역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청소를 하시는 분부터 부엌에서 봉사를 하시는 분부터 앞에서 기도를 하는 사람까지 모두 다 하나님 안에 같은 가족이고 소중한 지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직분이라는 것은 위계 질서를 가지고 위에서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리더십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연결된 하나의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이 있는데 그것을 보면 서로 지체가 되는 교회에게 참된 말을 하라는 그 말씀이에요. 에베소 교회는 많은 이교도 출신들, 많은 이방인 출신들의 성도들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에베소라는 도시 자체가 많은 우상을 섬기고 또 쾌락과 세상 문화가 만연했던 곳이기 때문에 그러한 배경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았어요. 그 이교도들에게는 서로를 속이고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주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많은 우상들은 자신들에게 제물만을 원하지 그 자신의 우상을 믿는 사람들에게 도덕적인 윤리적인 삶을 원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신에게 정해진 제물만 드리면 모든 것을 다 했다고 말했던 것입니다. 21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답게, 참된 진리를 깨달은 사람답게 서로에 대해서 진실하게 대하여야 한다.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로 우리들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사는 세상도 똑같습니다. 얼마나 서로를 속이고 또 속이는 거짓을 말하는 세상입니까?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속아서 내 것을 빼앗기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의심하고 경계하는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신뢰를 잃어버린 세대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니까 채상병 특검법 청문회를 하는데 정말 거짓이 판치는 세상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서로가 하나인 공동체인 우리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진실함을 요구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더불어서 26절의 말씀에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렇게 말씀해요. 교회 공동체, 지체가 된 공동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실천에 관한 말씀입니다. 누구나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 공격하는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 분을 내 마음속에 갖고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해가 되어서 모든 관계를 깨뜨려 버리는 그런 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말, 모든 행동이 하나님의 덕을 선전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루 가운데, 하루에 말하는 모든 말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선을 행하는 덕을 끼치는 말이 정말 몇 프로나 될까?
우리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족에게 또 이웃에게 동료에게 진실하고 분을 내지 않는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에베소서 말씀 가운데 보게 하시는 그 교회의 모습은, 그 교회 공동체의 모습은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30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인치심이라는 것은 도장을 찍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언제 도장을 찍습니까? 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중요한 계약에서도 찍지만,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1차적인 의미로 소속을 의미하는 거예요. 소유를 의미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목자들이 자신의 양을 구별할 때 그 양이나 염소, 자신이 키우는 가축에 도장을 찍었어요. 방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키우는 그 양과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비슷한 의미로 노예들을 사게 되면 그 주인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그 노예에 지워지지 않는 그 문신, 그 도장을 새기는 일이었어요. 이 노예는 이 가정에 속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장이라는 것은, 인치심이라는 것은 소유, 소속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이다, 하나님께 구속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클레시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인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러운 말을 버리고 오직 덕을 끼치는 말을, 선한 말을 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끼쳐야 한다는 것, 그것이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가 되었다면 이전에 행했던 악한 일들을, 죄악들을 멈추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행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을 교훈하는 것입니다. 네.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서로에게 또 교회 안에서 또 가정에서 무조건 덕을 끼치는 말, 그것이 무조건 긍정적인 말, 귀에 듣기에 좋은 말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듣기 싫고 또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못할 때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서로에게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덕을 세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로서 진리를 배우며 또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마땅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로 행해야 할 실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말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덕을 끼치는 그런 말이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잠언 말씀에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말이 많으면 헛된 말이 많고 꿈이 많아도 그러하니 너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할지어다. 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는 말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세 번째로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 공동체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받은 공동체라는 거예요. 32절의 말씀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또 용납하고 정죄하지 않고 서로를 불쌍히 여길 때 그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에는 비밀이 있는데 그것은 먼저 용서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용서의 비밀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용서하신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음을 믿습니까? 네, 믿으시는 분들은 입으로 아멘으로 시인하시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과 고통을 다 견디시고 우리를 위해 그 생명을 버리셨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모두 사하셨다는 그 고백, 그리고 그 용서의 경험이 우리 안에 여러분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께 가장 먼저 반응할 수 있는 것은 엎드림이에요. 낮아짐입니다. 겸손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 나는 하나님 앞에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은 자신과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생명을 버리셨어요. 그 모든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나 때문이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을 수 있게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매 순간순간마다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나를 에클레시아로서 구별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깨닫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실천의 말씀이 오늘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우리가 버려야 할 5가지의 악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그것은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 떠드는 것은 단순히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흉을 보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들을 모두 악한 마음과 함께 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모양이든지 이러한 악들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교회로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우리가 선교적 교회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서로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정죄하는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특히 더 그렇습니다. 아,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집사라는 사람이, 교회를 저렇게 오래 다닌 사람이 왜 저런 행동을 하고, 저것밖에 못하고, 너무나 쉽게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을 먼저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서로 용서하는 마음, 서로에게 친절을 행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옆에 분에게 다시 한번 고백할게요. 더 친절하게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웃으면서 하면 진실성이 떨어지잖아요. 영혼 있게 진지하게 웃으면서 하면 안 돼요. 진중하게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앞으로 친절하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로 서로 하셔야 되는데 저한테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오늘 에베소서 4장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공동체는 먼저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연결된 한 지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서로를 또 용서하며 또 서로 연결된 지체로서 하나님의 소유된 자녀들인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더세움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교회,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그 복을 경험할 수 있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선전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로, 하나님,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같은 부르심의 한 소망을 받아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몸이며 서로 소중한 지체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모두 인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소유된 것을 깨닫게 하시고 형제자매로서 서로 덕을 끼치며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끝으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용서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서로 용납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믿음도 하나요 그 믿음을 주시는 성령도 한 분이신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 세우신 교회로서 서로를 위해 도고하며 또 중보하며 서로를 위로하며 사랑으로 세워질 수 있는, 또 섬김으로 세워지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에클레시아 교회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소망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유혹과 많은 그런 죄악 가운데 저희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능력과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더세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섬기며 헌신하며 서로를 돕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귀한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세워줄 수 있는 우리 가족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선포하며 하나님 선교적 교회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힘겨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말씀을 우리에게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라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한 마음과 한 뜻을 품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에게 친절하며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섬기며 돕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맡겨주신 귀한 영혼 구원의 사명을 함께 힘쓰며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